빠져나와서 왼쪽 발을 끄시려고 너무 힘을 주다 보니까 오히려 몸의 밸런스는 오른쪽에 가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쌈의 방향이 흘렀던 것 같고요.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정예은 선수.
아, 네, 정예은 선수도 역시나 똑같이 지금 왼쪽 발을 끄시면서 했지만 몸의 밸런스는 사실 오른쪽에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아쉬운 장면이 초반에 조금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자, 아무래도 본인들이 조금 잘하려다가 보니까, 예,
네. 의식을 많이, 네, 의식을 그쪽에서 많이 한 것 같아요.
조금 좀 편안하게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정예은 선수도 지금 1초가 넘게 오버가 되고 있어요.
네, 9번 커브 진입, 이제 10번, 12번 나왔는데, 약간 높게 떨어지면서 왼쪽에 살짝 부딪혔습니다.
네.
네, 14번.
갑구간.
괜찮습니다.
자,
아, 네, 14, 15번 나와서 오르막 구간에서 오른쪽, 왼쪽을 부딪히면서 지금 피니시 통과했습니다.
피니시.
58초 16을 기록하면서 15위를 기록했습니다.
아이고. 야, 우리나라 선수 두 친구가 생각보다는 1차 레이스에 조금 아쉽네요.
네, 아무래도 조금 네, 잘 했지만 조금 더 2차 시기에서 이제 그런 걸 고친다면은 실수했던 부분, 초반 부분에서 여기서 네, 네, 똑같이 오른쪽 왼쪽을 부딪혔기 때문에 사실상 초반에 이렇게
마찬가지예요.